IRS가 오늘 발표한 감면책은 크게 실직자와 매출이 감소한 자영업자를 주 수혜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시행한 Fresh Start의 연장선상에 있는 이번 감면책은 이천십일 년 세금 보고에 한해서 적용됩니다.
첫째, 직장생활을 하는 사람들로서 이천십일 년도에 한 달 이상 실업 상태였던지 또는 지금 현재 세금 보고하는 현재의 실업 상태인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로서 비즈니스 인컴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전년 대비 떨어진 사람들, 이 사람들도 penalty relief 대상이 되는 거죠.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실직자의 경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해당됩니다. 즉 자진 퇴사가 아닌 laid off 상태여야 하며 실업수당을 받은 기록이 있을 경우 좀 더 수월한 증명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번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개인의 경우 십만 불, 부부 이십만 달러 이하의 연소득이어야 하며 IRS에 내야 할 미납액이 오만 달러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미납 세금은 마감 시한을 육 개월 정도 연장해주는 대신 반드시 내야 하며 연장에 따른 페널티를 감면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연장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오는 사월 십칠일 마감 전에는 반드시 세금 보고를 마쳐야 하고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일일이칠 에이라는 별도의 서류를 작성해 IRS에 보내야 합니다.
근데 그, 근데 그게
정말로 이게 effective하다고 보십니까?
그러면요. 예를 들면 이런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실업수당을 이만 이천 불을 받았다고요. 이만 이천 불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내야 될 세금이 얼마냐면 한 이천오백 불쯤 된다고요. 이천오백 불의 세금을 십 퍼센트만큼 페널티를 내야 돼. 그러니까 실업 상태인 사람이 거기서 세금 안 내고 나중에 내게 된 거에 대해서 또 안 냈다고 해서 페널티 또 물리잖아요. 이중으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는 안 하게 해주는 거니까 이건 굉장히 임팩트가 있고 실제 도움을 많이 받는 사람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미리 세금 보고를 완료했더라도 일일이칠 에이 작성이 가능하므로 전문가와 상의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거는 같은 사무실이기 때문에 됐어요. 이 그 씨피에이 오피스에서.
한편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출 감소 조건이 붙은 자영업자들의 경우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매출 기록과 납부세 금액을 최소화하는 한인 자영업자들의 정서상 전년 대비 매출 감소 이십오 퍼센트 조건을 증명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